1. 생리기간에는 식욕 늘어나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무작정 참다 보면 결국엔 입이 터집니다. 대자연과 싸워서 이길 생각을 하지 말고 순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작정 참지 말고 일단 적당히 먹어줘야 되긴 해요. 그런데 그럼 뭘 먹어야 되냐? 단백질은 땡긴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단백질에 적절한 지방 조합으로 맛있게 먹고 식욕을 채워주자는 겁니다. 물론 지방은 칼로리가 높아서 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그래도 앞서 말씀드린 또 두 번째 그 장점이 있었잖아요. 대사량이 약간 늘어나는 거. 대사량이 약간 늘어나니까 그걸로 그냥 커버를 하는 겁니다. 대신 지방을 일부러 너무 많이 먹을 필요는 없고 단백질의 적절한 지방 조합. 그리고 3번, 설탕 분해 능력은 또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단 것들은 최대한 피하자는 겁니다. 삼겹살을 먹고 대신 초콜릿을 먹지 말고 버티시라는 이야기죠. 근데 여기서 잠깐 중요한 거, 곱창 볶음 같은 거에 달달한 양념 많이 들어가는 거 아시죠? 그래서 곱창 먹으라고 했다고 또 곱창 볶음으로 그 고추장, 당질, 설탕 왕창 들어간 거, 그건 당연히 안 되고요. 또 삼겹살 드실 때 된장.